눈이 안 보이는 아저씨가 계셨어요. 눈이 안 보이면서 혼자 살려니까 힘들어요, 안 힘들어요? 눈이 안 보이니까 엄청 힘들죠. 몸이 천냥이면 눈이 구백냥이라 했잖아요. 그죠? 그런데 그래 눈이 안 보이니까 아저씨가 답답해서 죽을 지경인데 그 답답한 소문을 누가 들었노 하면 부엉이가 들었어요. 부엉이가. 부엉이가 아저씨 답답하다는 소문을 듣고 아이고 그 부엉이가 참 착한 부엉이에요. 그 아저씨한테 내가 도움을 좀 드려야 되겠다 싶어갖고요. 부엉이가 이제 어느 날 아침에 아저씨한테 찾아왔어요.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 소문 들으니까 눈이 안 보여서 답답하다 하던데 나는 낮에는 눈을 안 쓰지요. 부엉이는 낮에 자요. 그래 나는 낮에는 자니까 낮에 아저씨가 내 눈을 쓰면 어떻겠어요? 내가 낮에 와서 눈을 빌려드릴게요. 그럼 밤에는 내가 저녁에 다시 와서 내 눈을 찾아갈게요. 그렇게 하니까 아저씨가 너무너무 듣던 중 반가운 소리죠. 그죠? 이 세상을 한 번도 못 보고 살았는데 도대체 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인고 싶어서 막 늘 세상이 궁금했는데 아이고 그 부엉이가 눈을 빌려줘서 세상을 본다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참 그래 하기로 하니까 이제 부엉이가 눈을 빼줬어요. 눈을 빼줬어요. 그래서 눈을 떡 끼고 보니까 막 아이고야 이 세상이 그 이때까지는 막 깜깜한 암흑천지였는데 막 세상에 빛이 환하고 막 뭐 처음 본 게 막 전부 너무너무 좋거든요. 아이고 세상이 이런 세상이구나. 진짜 좋은 세상이구나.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이제 매일 부엉이가 아침에는 와서 눈을 빌려주고 가고 저녁에는 와서 또 눈을 찾아가 가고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사는 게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이렇게 세월이 갔어요. 그러니까 너무너무 그동안엔 좋았는데 또 아저씨가 가만히 생각하기에는 이제 욕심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저녁에는 세상이 또 어떨까? 밤에는 또 밤대로 좋다 하던데 밤 세상은 어떨까 싶어가지고요. 어떻게 하면 내가 밤을 좀 볼 수 있을까 싶어서 깨를 냈어요. 그래서 이제 참 그 아저씨가요, 보따리를 딱 싸놨어요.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이제 부엉이가 또 눈 주러 오면 막 그 눈을 달아가지고, 달아가지고 막 어디로 막 천리 만리 어디로 가버리면 그죠? 멀리 가버리면 부엉이가 못 찾아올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막 그렇게 생각하고 막 보따리 싸놨어요.
그래서 그날 날도 참 부엉이가 아침 일찍 와서 아저씨 눈 들이고 갔어요. 참 착하지요. 눈 들이고 가니까 막 부엉이 뒷꼭지 보자마자 막 <laughs> 보따리를 둘러매고 막, 막 갔어요. 막 어디로 막 멀리 멀리 막 갔어요. 막 가서 이제 그렇게 부엉이가 안 찾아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참 하루 종일 좋은 낮에도 보고 또 저녁에 또 보게 됐어요. 아이고 또 저녁에 밤에는 또 희한한 세상이네. 뭐 깜깜하기는 깜깜한데 옛날에도 막 자기 눈 안 보일 땐 깜깜했잖아요. 그래도 깜깜하기는 하지만은 하늘 보니까 별이 반짝반짝 반짝 또 달도 있고 막 희한한 세상이거든요. 아, 밤 세상도 멋지네. 이래 좋은 세상이었구나. 그래 싶어가지고요. 뭐 아저씨가 이제 막 밤낮으로 눈을 다 보고 살았어요. 그러니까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또 한 달 두 달 세월이 흘렀어요. 그런데 세월이 갈수록 있잖아요. 눈이 자꾸 흐리멍텅하게 돼요. 잘 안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. 흐릿하게. 막 왜 이런가 싶어가지고 막 눈을 비비도 보고 뭐 씻어도 보고 막 암만 해도 눈이 자꾸 찝찝하고 흐리멍텅하고 앞에 뭐 갈아놨는 거지 그렇거든요. 그래서 아 이상하다 싶었는데요. 그래서 그래도 이제 좀 견디본다고 견디도 안 되겠어. 이제 다시 부엉이를 찾아가는 수밖에 없겠구나. 내가 이, 이 방법, 이, 이 눈이 이래 되는 게 뭐 어째서 그런지는 부엉이가 아니까 부엉이한테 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싶어. 또 이제 보따리를 싸가지고 이제 막 자기 살던 고향으로 이제 돌아왔어요. 막 맨날 며칠 걸리고 <laughs> 돌아왔어요. 돌아오니까 참 부엉이가 자기 집에 와가 있는데 부엉이가 막 힘이 다 빠져가지고 막 시들시들 해가지고 누워가지고 막 눈만 겨우 뜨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아저씨를 딱 보니까 하는 말이, 아저씨, 아저씨 도대체 어디 갔다 왔는어요? 예? 아저씨가 없어가지고요. 내 눈을 아저씨가 가져갔기 때문에 나는 한밤중에 벌레 잡아서 먹어야 되는데, 그죠? 밤에 벌레 잡고 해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밤에 아저씨가 내 눈을 가갖고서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벌레도 못 잡아먹고 막 지금 얼마나 오랫동안 굶어가지고 이제 다 죽어가는데 아저씨 그래 내 눈을 아저씨가 가져갔지만은 그 눈은 누구 눈이에요? 그 눈이 누구 눈이에요? 부엉이 눈이죠. 부엉이 눈에다가 아저씨한테 박았는데 아저씨가 아무리 영양분을 취하고 잘 먹는다 해도 그 눈은 내 눈이기 때문에 아저씨 눈, 눈이 아니기 때문에 영양분이 안 가요. 그래서 아저씨도 눈이 안 보일 거예요. 아저씨도 다시 못 보게 될 거예요.
아저씨 너무 너무 잘못하신 거예요. 그렇게 사람이 은혜를 모르고 욕심을 부리면 됩니까? 하면서 막 부엉이가 막 뭐라 하는 거예요. 막 뭐라 하고는 막 힘이 다 빠져가지고 부엉이가 막 그 자리에서 죽어버렸어요. 죽어버렸어요. 그렇게 착한 부엉이가 아저씨가 욕심 부리는 바람에 죽게 됐어요. 그래 죽어버리니까 아저씨는 이제 영 그 눈이 부엉이가 죽으니까 그 눈이 살아있을 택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아저씨도 막 다 눈이 하나도 안 보이게 완전 옛날로 장님 돌아갔어요. 그렇게 이때까지는 모르고 살 때는 살았는데 막 눈 잘 보다가 막 갑자기 하나도 못 보니까 막 기가 막히고 막 신세 말이 아니라 신세가. 그래 아저씨도 막 밥맛도 없고 막 시름시름 아저씨도 앓다가 아저씨도 같이 죽었어요. 욕심이 과하면 어떤다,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예? 욕심이 과하면 식물을 감한다는 말이 있죠. 그죠? 욕심이 과하다 보니까 부엉이하고 사이좋게 잘 살았으면 평생을 잘 보고 살았을 텐데 혼자 욕심 부리다 <laughs> 그렇게 된 거예요. 우리 어르신들은 여기서 여, 여기 저 잘, 잘 키운 아들 그거 다 소용없어요. 그 아들 다 소용없이 뭐 잘 키워놔봤자 뭐 뭔대로 뭐 너무 잘 키우면 막 외국까지 가쁘네. 그럼 그건 내 자식 아니라요. 그지요? 해외 동포지. 그지요? 그러니까 너무 잘 키운 아들도 소용없고, 그지요? 여기에 계시는 옆에 같이 계시는 날마다 보는 이 친구분들이 가장 소중하고요. 또 여기 계시는 또 요양사님 또 보, 뭐 선생님들 다 정말 소중한 분이거든요. 정말 보약 같은 친구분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콩 한 쪼가리도 잘 농갈라 먹고 그렇게 사이좋게 잘 사셔야 됩니다. 아셨죠? 그래야 남은 여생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. 맞죠? 맞으면 박수 크게 한번 쳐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, 다음은 이제 우리 어르신들 노래를.